이처럼 대구 경북에서는 올 들어 30건이 넘는 산불이 발생해 잿더미로 변한 산림이 200헥타르에 이릅니다. 메마른 대기와 강한 바람에 온난화까지 산불이 나기 쉬운 최악의 조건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안상혁 기자입니다.
산 중턱에서 검은 연기가 치솟습니다. 불은 강한 바람을 타고 빠른 속도로 번져나갑니다. 청송군 파천면 한 야산에서 난 불은 2시간 만에 산림 2.5헥타르를 태웠습니다. 앞서 지난 4일 대구 앞산에서도 불이 나 산림 4헥타르가 잿더미로 변했습니다. 대구 경북에서 최근 2주 넘게 연일 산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대기가 건조해 낙엽이 바짝 말라 이렇게 쉽게 부서지는데요. 이런 날씨에는 작은 불씨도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지난달 22일부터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고 나무나 낙엽 속 수분 함유량인 실효습도는 30에서 40%로 낮아 산불 위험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.
당분간 비 소식 없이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상대 습도는 더 낮아져 건조한 날씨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
여기에다 2000년 이후 산불 위험성은 최대 50% 정도 늘어났는데 지구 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와 입산자 실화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됐습니다.
금년도는 2월 말부터 지금 매일 하루에 거의 10건 이상의 산불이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고 또 날씨 또한 굉장히 건조하고 저희가 산불 특별대책기간을 좀 더 당겨서 운영을 하고요. 불씨 취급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봅니다.
이처럼 산불 위험성이 높아지자 산불 재난 국가 위기경보 단계가 주의에서 경계로 높아졌고 대구 경북의 산불 위험 지수도 앞으로 높음 단계 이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올 들어 대구 경북에서 발생한 산불은 벌써 30여 건에 피해 면적은 198헥타르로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. TBC 안상혁입니다.